아, 생명력 좋네요.
충이 많네요. 충 지금 나오는 거 보여요?
제가 보기에는 전체적으로 기름이 꽤 차 있긴 한데.
안녕하세요. 생선의 명수 생명수입니다. 자, 겨울하면 생각나는 생선이 있죠? 바로 방어인데요. 벌써 방어 시즌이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첫 방어는 항상 설레이는 것 같습니다. 자연산 방어와 양식 방어, 이 두 가지 방어를 준비해 봤습니다. 보통 방어는 3kg 미만을 소방어, 3kg에서 5, 6kg 사이를 중방어, 7, 8kg 이상짜리를 대방어, 10kg 이상을 특대방어라고 부르죠. 저 같은 경우는 10kg 이상 넘어가야지 방어가 맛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이건 9.3kg니까 9kg 이상짜리 방어예요. 적당하게 빵이 올라온 것 같고요. 기름이 있어 보여요. 이거 동맥을 찾고 있어요. 혈관에다가.
척추에다 넣는 게 아니라.
예. 아무래도 방어나 이런 등푸른 생선들은 살 속에 피가 남아있으면 바로 먹었을 때는 괜찮은데, 시간이 좀 경과된 후 좀 숙성이 되거나 그러면은 회에서 좀 비린 맛이 날 수 있으니까 피를 완전히 제거하는 게, 수압으로 피를 밀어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수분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10분 정도 걸어놨다가 다시 작업해 보도록 할게. 한 2kg에서 3kg 사이. 저도 이렇게 작은 방어는 많이 안 잡아봐서. 이 소방어부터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
얘는 양식이에요, 뭐예요?
자연산이에요. 기름이 어느 정도 적당히 있는 것 같은데? 소방어인데도? 소방어는 충도 안 보이고 현재 눈으로는.
가격은 어떤가요?
소방어는 많이 싸지. 글쎄 한 10,000원 초반 정도? 그때그때 가격이 틀리기 때문에 한 10kg 이상짜리에 비하면은 거의 3분의 1, 4분의 1?
충이 보이는 느낌. 충이 벌써, 충이 많네요. 충 지금 나오는 거 보여요? 오히려 소방어가 더 기름이 많은 것 같은데? 먹을만 할 것 같은데? 더 많이 잘라낼게요. 다 충으로 보이니까. 이런 방어는 거의 꼬리는 못 쓴다고 봐야 돼. 아무래도 날씨가 추워지면은 그래도 큰 방어가 들어오고 기름 많은 방어, 빵 좋은 방어라고 하지. 살밥. 그런 좋은 방어가 많이 들어오겠지. 방어 한 마리를 지금 9kg 이상짜리 방어를 한 마리 잡았는데 반마리에서 나오는 가마살. 아무래도 뱃살 부위나 가마 쪽은 지방이 있을 수 있지. 이런 방어는 이 꼬리 부위는 쓸 수가 없어. 기름도 없을 뿐더러 이렇게 꼬리 쪽에서 충이 제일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위는 아직은 쓸 수가 없고, 이렇게 방어를 어느 정도 손질을 해봤는데 이쪽이 등살 부위, 그리고 몸통살, 그 다음에 여기가 중뱃살, 여기가 뱃살이라고 치면 여기 아랫부위가 배꼽살, 그 다음에 여기가 가마살, 여기 이제 꼬리살. 아까 방열 작업을 해서 피를 뺐는데도 혹시나 더 피가 있을지 모르니까 꼼꼼하게 피를 갖다가 빼야 돼. 좀 특별한 손님을 좀 모셨는데요. 자, 회사랑님.
네, 안녕하세요. 회사랑입니다. 오늘 이제 방어가 철이잖아요. 이런 철에 이제 생명수 유튜버님께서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왔는데 한번 맛을 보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정말 솔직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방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비교할 수 있겠어요?
7년 동안 이제 회를 먹었던 유튜버이기 때문에 좀 보입니다. 여기 아래쪽에 있는 게 완전 새하얗다 보니 이게 양식인 것 같고요. 맨 위에 있는 게 좀 큰 사이즈의 방어, 그리고 중간에 있는 게 사이즈도 좀 작고 붉은기가 더 많은 걸 보니까는 조금 작은 사이즈의 자연산 방어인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맞추셨는데요. 역시 회사랑님은 회 전문가이신 것 같아요. <laughs> 자, 소방어로 썰어볼게요. 이 등살인데요.
뱃살은 뭐 빨간 부위 없이 전체적으로 하얀 게 진짜 얘도 꽤 기름질 것 같은데요.
소방어로 썰었는데도 전체적으로 기름기가 좀 어느 정도 차 있는 것처럼 보여요. 작은 거에는 그래도 방어의 특유의 좀 깊은 맛을 느끼기에 좀 부족하죠. 자연산 방어를 한번 썰어볼 텐데요.
그렇죠. 식감도 좋고 지방도 약간 뭔가 마블링처럼 이렇게 샅샅이 박혀있는 게 이게 또 씹는 맛도 있고 좋더라고요.
네.
뱃살하고 중뱃살하고 좀 분리를 해서 썰어보겠습니다. 여기는 가마살 부위를 한번. 소방어하고 자연산 방어하고 축양 일산방어 세 가지를 잡아봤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전체적으로 기름이 꽤 차 있긴 한데, 근데 아무래도 자연산 소방어가 기름이 비교적 살짝은 덜하고 대방어가 이 소방어보다는 조금 더 기름이 있는 느낌이고요.
네,
양식, 이 축양은 기름이 아주 가득 차 있는.
전체적으로 이걸 맛을 한번 보고 평가해 볼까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작은 방어부터 한번 맛을 볼까요?
그럴까요? 씹히는 식감이 쫄깃쫄깃하네요. 기름기도 적당히 있네요.
처음에 딱 입에 넣었을 때에는 보기와는 다르게 좀 담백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근데 먹다 보니까는 기름짐이 싹 올라오고, 그리고 맛있는 생선에서 느껴지는 그 밋밋하지 않은 맛, 약간 그 감칠맛, 그런 살의 단맛이 있어서 아, 왜 작은 방어도 사람들이 맛있다고 먹는지 알 것 같아요.
음, 음. 먹을만 한데요, 그래도?
네, 괜찮아요.
소방어인데도?
뭐 담백한 느낌보다는 딱 처음 입에 넣었을 때 꽤 달다.
소방어도 뱃살은 뱃살이네요. 자연산 방어 한 점 먹어보고 일산 한번 먹어보고 하면서 맛을 한번 평가해 볼까요? 아직 기름이 덜 차서 좀 이른감이 있지만은 대방어 특유의 그 부드러운 감칠맛하고 자연스러운 고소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래서 큰 방어를 먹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빵 좋은 방어를 먹으면 정말 더 맛있겠죠.
그건 시기상 좀 더 기다려야 되겠죠?
네, 12월 달이 와야 됩니다.
그럼 아쉬운 대로 저희는 축양 한번 등살을 먹어보죠.
네, 그렇죠. 기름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인데도 역시 일산방어에서는 파리만큼 많은 기름기 때문에 약간 느끼한 고소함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자연산이라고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연산을 더 높게 평가하는 이유가 기름짐의 뉘앙스 차이인 것 같아요. 얘는 무겁게 가라앉지 않고 조금 더 가볍게 그런 고소함을 남기고 사라진다면 축양은 되게 무겁게 가라앉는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사장님이 느끼신 게 저렇게 어떤 건지 저는 이해가 됩니다.
바로 잡았을 때는 일산방어가 정말 맛있어요. 대신에 숙성이 됐을 때는 이 일산방어가 빨리 물러져서 좀 맛이 덜하고요. 오히려 국산방어가 숙성을 하면 더 깊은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꼬들꼬들한 맛도 느껴지네요. 역시 대방어도.
자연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피라미드처럼 해가지고 안정적인 구조라면은 얘는 뭔가 피라미드에서 중간이 확 튀어나온 느낌?
네. 네. 좀 과한 느낌.
그쵸. 절대적인 회 맛으로 봤을 때에는 확실히 막 최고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비교까지 하면서 먹어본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네.
자연산 대방어가 단맛이 더 선명하네요. 그냥 고소하다?
아, 기름기 많다.
그리고 느끼하다? 네, 맞아요.
자, 이렇게 오늘 세 가지 방어를 먹어봤는데요. 아직 방어가 좀 이른 감은 있지만은 이럴 때 이 소방어를 한번 가성비적으로 먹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기름짐도 적당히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살의 단맛도 없지 않다 보니까, 그리고 가격도 비교적 저렴한 편이잖아요.
많이 저렴하죠.
중방어, 소방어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선을 먹을 때 맛있는 생선은 그 단맛이 되게 좋은 편인데 기름짐도 앞으로 이제 추워질수록 많이 더 가지고 있을 거고, 그러면서 느끼함도 너무 치우치지 않을 거고 단맛도 있다 보니까 진짜 돈 있고 상황이 된다면 이 자연산 방어, 자연산 대방어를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기름진 맛을 좋아하는 분들은 일산방어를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모둠회를 먹을 때 한 번씩 정말 고소한 친구가 필요하다 할 때 이게 들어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식집에서 그 초밥 재료, 네타로 쓸 때에도 입에서 살살 녹아내리는 그런 질감을 줄 것 같아서 그런 초밥 재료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회사장님이 여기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은 평가를 해주셔서 정말 많이 배우고 갑니다. <laughs>
이게 지금 촬영이 완전 초반이라서 많이 긴장을 하셨는데 <laughs> 사실 저랑 개인적으로 얘기할 때는 더 재밌고 더 편하게 얘기를 하시니까 이 생명수 채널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요.
생선의 명수, 생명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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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laughs>